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에픽 스토어입니다. 트랜지스터 공짜 배포. 지금 에픽 스토어에서 명작 액션 알피지 트랜지스터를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오월 이일까지 배포하니 필요하신 분은 받아가세요. 킥스타터입니다. 성인 SF RPG 섭버스 백만 달러 펀딩 돌파. 섹시를 모르는 것들에 맞서 혁명을 일으키는 게임 섭버스가 백만 달러 펀딩을 돌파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혁명 동지들이 동참하는 중입니다. 오픈 크리틱입니다. 카타나 제로 출시, 웹진 평점과 리뷰. 네오 느와르 액션 게임 카타나 제로가 출시했습니다. 듀얼 쇼커스는 놀랍도록 어둡고 스릴 있는 이야기와 빠르고 깊이 있는 게임 플레이가 잘 결합됐다며 십 점 만점에 구 점을 줬습니다. 게임스팟은 카타나 제로가 멋진 이야기, 스타일리시하고 깊이 있는 전투, 굉장한 미술을 보여주는 작품이지만 재밌다 보니 짧게 느껴지는 게 흠이라고 평하며 십 점 만점에 팔 점을 줬습니다. 유에스게이머는 핫라인 마이애미를 닮으려고 한 게임은 많았지만 카타나 제로만큼 자기만의 스타일과 완성도를 보여주는 게임은 없었다고 말합니다. 끝내주는 픽셀 아트, 경이로운 색깔 활용, 환상적인 전자음악을 선보인 카타나 제로는 시작부터 끝까지 꿈꾸는 듯한 게임이라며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을 줬습니다. 게임 인포머는 카타나 제로가 모든 면에서 훌륭한 게임이지만 뒤로 갈수록 짜릿함이 무뎌진다며 십 점 만점에 칠 점 칠오 점을 줬습니다. 스팀입니다. 갓 트리거 출시. 핫라인 마이애미 스타일의 top-down 슈터 갓 트리거도 오늘 출시했습니다. 협력 플레이도 지원하는데요. 아직은 로컬 협력만 지원하고 한 달 후에 온라인 협력 모드를 지원한다네요. 알피지 스타일의 능력 성장이 있지만 체력바가 없기 때문에 잘못 맞으면 한 방에 죽습니다. 레벨은 핫라인 마이애미보다 좀 더 복잡하다는 것 같습니다. 게임 벤시입니다. 킹덤컴 딜리버런스 기본 가격 인하. 중세 역사 알피지 킹덤컴 딜리버런스 로얄 에디션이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팔일 나옵니다. 로얄 에디션은 모든 디엘씨가 포함된 버전입니다. 아울러 본편 가격도 오십구 달러에서 삼십구 달러로 영구적으로 인하한다고 밝혔습니다. 익스클루시브 게임즈입니다. 킹덤컴 딜리버런스는 왜 여전히 현실적 요소가 중요한지를 알려준다. 스카이림과 달리 킹덤컴 딜리버런스는 자동으로 체력이 차거나 그런 일이 없는데요. 때문에 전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체력도 줄고 스태미나도 줄어서 전투가 어려워집니다. 이런 도전적인 요소가 어떻게 강한 몰입감을 창출하는지 기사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브이지 이십사 세븐입니다. 나는 너무 약해져서 피클 병도 열 수 없었다. 어떻게 스컴 개발자는 자기 게임 연구를 위해 스스로 굶었나.
생존 게임 스컴 개발자의 인터뷰입니다. 인디 개발자로서 살아남기 위한 눈물겨운 이야기입니다. 스팀에서 히트한 게임을 보면서 어떻게 생존 게임을 만들 결심을 하게 됐는지, 그 후 생존 메카닉을 연구하기 위해 어떻게 자기 몸으로 실험을 했는지가 실감나게 적혀 있습니다. 극도로 굶기도 하고 극도로 폭식하기도 하고 고지방식을 하기도 하고 고탄수화물식을 하기도 하면서 말이죠. 똥 얘기도 상세하게 하는데요. 스컴이란 게임이 그냥 나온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코나미입니다. 캐슬바니아 애니버서리 콜렉션이 오월 십육일에 출시한다. 코나미가 캐슬바니아 콜렉션 출시일과 함께 콜렉션에 들어갈 게임 목록을 발표했습니다. 가격은 십구 점 구구 달러로군요. 트위터입니다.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투의 마지막 씬이 완성됐다. 너티독의 보스 네일 드럭만이 트위터에 올린 내용입니다. 이제 게임이 출시하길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위스퍼스 오브 어 머신 리뷰. 기자는 위스퍼스 오브 어 머신이 멋진 미술과 애니메이션, 좋은 음악, 훌륭한 연기, 더 들어보고 싶은 이야기를 선보인다고 평합니다. 다만 한편으론 이 게임의 심오함을 칭찬하면서도 좀 더 어려웠으면 좋았겠다라고 말합니다. 더 진짜 형사가 된 것 같게요. 또 게임을 끝내고 이 회차를 하고 싶게 만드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다른 선택을 하면 어땠을까? 퍼즐을 다른 방법으로 풀 수 있을까 알아보기 위해서요. 아무튼 은근히 기발한 아이디어가 많은 놀랍도록 똑똑하고 훌륭한 어드벤처 게임이라 평했습니다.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더 작고 더 값싸고 더 휴대성이 높은 닌텐도 스위치가 이번 가을 출시한다. 일본 신문 니케이에 의하면 스위치의 미니 버전이 이천십구 년 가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더 작게 만들어서 휴대성을 높인 버전이라고 하네요. 피씨게이머입니다. 레이지투는 슈퍼파워가 있는 파크라이로 느껴진다. 레이지투는 아발란체 스튜디오가 만듭니다. 아발란체 스튜디오는 매드맥스 게임을 만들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레이지투가 매드맥스와 비슷할 거라 생각할 겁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팅에 차량 전투가 벌어지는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기자가 직접 게임을 해보니 실제로는 유비소프트의 오픈 월드 게임에 더 가깝게 느껴졌답니다. 맵 전역에 느낌표가 떠있고 그 느낌표는 여러 샌드박스 활동을 나타내는 식의 오픈 월드 게임 말이죠. 그래서 레이지투는 포스트 아포칼립스 버전 파크라이처럼 느껴집니다. 물론 파크라이 뉴던 말고요. 또 한 가지, 기자는 여전히 차량 운전이나 전투가 좀 뻣뻣하다고 말했습니다. 슈팅 부분이 차량 전투 부분보다 훨씬 낫다는군요. 슈팅 전투 부분은 기대해도 좋을 거란 식으로 프리뷰를 남겼습니다. 다시 피씨게이머입니다. 인텔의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가 백일 달러까지 가격이 떨어졌다.
백일 달러면 우리 돈으로 십만 원대인데요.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가 벌써 그렇게 가격이 떨어졌다고 하니 신기해서 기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로이터입니다. 이라크가 온라인 배틀게임을 금지했다. 이라크 의회가 포트나이트와 배틀그라운드를 금지했다고 합니다. 청년과 아이들에게 윤리적 문제를 가져오는 것을 포함 이라크 사회의 문화와 안녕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이라네요. 피씨게임즈 N입니다. 나는 엣지로 갈아탔다. 이젠 엣지는 그냥 크롬의 더 나은 버전이기 때문이다. 엠에스의 브라우저 엣지를 쓰는 자기를 이단이라고 돌 던지기 전에 자기 말을 한번 들어보라는군요. 지금 엣지는 크로니움 기반, 즉 크롬 기반이라면서요. 아마 기자는 지금 개발 중인 엣지 인사이더 버전을 다운받아 쓰는 것 같은데요. 탭을 수십 개씩 열어두고 쓰는 자기 같은 사람에게 엣지가 아주 좋다고 합니다. 램을 크롬보다 훨씬 덜 먹고 가볍다네요. 또 앞으로 엣지에 다크모드, 부드러운 스크롤링, 문법 도구 등도 추가될 거라고 합니다. 기사 마지막에 엣지 인사이더 버전의 링크도 걸려 있습니다. 저도 다운받아서 써보고 있습니다. 다시 피씨게임즈 N입니다. 세키로의 hitbox 폰. Hitbox 포르노라는 말을 전 이번에 처음 들었는데요. 이게 액션 게임에서 아슬아슬하게 피하면서 얻는 쾌감을 뜻하나 봅니다. 주로 프롬 소프트웨어 게임이 hitbox 포르노로 유명하다고 하네요. 일부러 블로킹 같은 걸 쓰지 않고 미묘한 움직임만으로 공격을 피하면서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이 있나 봅니다. 기사는 세키로의 hitbox 포르노를 다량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 장면 보시죠. 라이엇 게임즈 트위터입니다. 로고 변경. 롤의 제작사 라이엇 게임즈가 로고를 바꿨습니다. 어떠신가요? 유튜브입니다. 블러드본 더 보드게임 트레일러. 블러드본이 보드게임으로도 나오는 줄은 몰랐는데요. 사월 이십삼일에 킥스타터를 한다는 거 보니 후원을 받아 출시할 건가 봅니다. 스카이바운드입니다. 워킹데드 시리즈 완전판 발표. 스카이바운드가 워킹데드 시리즈 완전판을 발표했습니다. 네 개의 주요 시즌과 한 개의 미니 시즌을 하나로 담은 패키지입니다. 아울러 그래픽과 게임 플레이도 개선되고 열 시간 분량의 개발자 코멘트도 담깁니다. 구월달 출시 예정이라는군요. 지금 예약 구매도 받고 있습니다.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레이지 투에는 이벤트가 있을 거지만 라이브 서비스 게임은 아니다. 레이지 투는 사후 컨텐츠와 이벤트가 있을 거지만 라이브 서비스 게임은 아니라고 아이디 소프트웨어의 디렉터 팀 윌리치가 말했습니다. 출시 후에도 계속 업데이트하고 지원하겠다는 뜻이지 라이브 서비스 모델로 가는 건 아니라면서요. 피씨 게이밍 레딧입니다. 난 이제 경쟁 게임을 떠날 준비가 됐어. 댓글은 아재들의 추억담으로 점령됐습니다. 다들 왕년엔 멀티게임에서 한가닥 하다가 싱글 게임에 정착했더군요. 심지어 아이까지 다 키워놓은 아재들이 여전히 열성적인 게이머로 커뮤니티 활동도 하는 걸 보니 흐뭇합니다. 아재 게이머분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알피지 게이머 레딧입니다. 대체 왜 새로운 디앤디 알피지는 안 나올까? 첫 번째 댓글로는 이건 위저드사의 경영 실패라고밖에 볼 수 없다고 달았고요. 두 번째 댓글로는 비싼 저작권료를 내고 디앤디 게임을 만들 이유가 없어서라고 달았습니다. 서구에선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디앤디가 대중적이라고 하는데요. 대체 왜 안 나오는 걸까요? 혹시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